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알파?
브라보.
찰리예요.
오늘은 직장인들이 대체 24시간 뭘 하고 사는지 다람쥐가 쳇바퀴 굴리듯이 굴러가는 직딩하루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소개해드리려고.
일단 이렇게 워킹 스케줄 표를 만들어 왔어요.
써볼까요? 써봅시다.
써보겠습니다.
써보겠습니다. 아, 네, 열심히 적어봤습니다.
<laughs> 많이 더러워졌네요.
이게 다들 비슷한 것 같아요. 보니까 크게 직장인들이 어느 정도의 루틴이 항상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한 명씩 볼까요?
응.
쓰기만 했는데 기빨렸어.
<laughs> 이미 쓰면서 혼자 다 설명했어.
출근해본 것 같아. 알파는 무슨 일을 하시죠?
전 회계 재무 쪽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와, 엄청 많이 썼네.
띠용! 뜨고.
기상하고 밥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는데 거의 요즘 안 먹기는 하는데 넣고 모닝와이드를 시청하고
<laughs> 오늘 근데 재밌지?
그래서 8시부터
이거 뭐야?
화장하고 옷 고르고 강아지 뒷바라지를 하다가 출근을 하죠. 9시에. 9시에 출근을 해서 10시, 저희 출근 10시거든요. 10시까지 출근을 해요.
와.
그 다음에 오전에는 10시부터 이제 저희 12시 30분까지가 오전 근무인데 항상 똑같아요. 오전 근무는. 하는 게 맨날 똑같아서 그냥 어제 자금 쫙 정리하고 그리고 메일 같은 거 일단 요청사항이 많잖아요.
음.
다 처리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맨날 하는 업무들, 어제 일을 바탕으로 정리를 하는 업무를 거의 오전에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어제 들어온 요청 사항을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이제 처리를 하는 거지.
다 처리를 하나씩 하고 당일에 잘 하지 않는 것 같아. 좀 사람들이 좀 기다려야지 이게 급한 줄을 알지.
아,
맨날 맨날 바로 해주면 <laughs> 당연한 줄 아니까.
아, 당연한 줄 아니까.
자금 현황 같은 거는 이제는 어제 이제는 뭘가 들어가고 나왔는지 정리를 쭉 하고, 그러니까 저희 프로그램이 있는데 프로그램에 입력도 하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회계 프로그램에 입력하는?
12시 반까지. 입력을 하고 12시 30분부터 1시 반까지 점심시간.
어.
근데 밥을 전 거의 같이 먹기도 하는 날도 요즘은 좀 같이 먹는데 거의 혼자 먹었어요. 혼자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속 편하니까. 맞아.
나도 혼자 먹고 싶어.
난 솔직히 회사 사람들이 편하지 않으니까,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이제 나 혼자 있는 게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나도. 나도.
2시부터 이제 6시까지는 일을 하는데 많이 적긴 했는데 사실 그 중에서 하는 것, 이날 하는 것도 있고 전날 하는 것도 있고 막 일단 기본적으로 전표 입력은 맨날 하는 거고
어. 음.
전표라면
분개 같은 걸 하는 거죠.
응.
그런
설명해줘, 쉽게.
뭐 예를 들어서 오늘 뭐 원금이 나갔어. 대출을 했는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오늘 원금이 한 700만 원 나갔어.
어,
그럼 이 700만 원 나간 거를 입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일일이 다 입력을
음,
가계부 쓰는 거네, 회사 가계부.
하죠. 가계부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좀 근데 이걸 입력함으로써 이런 프로그램이 잘 돼가지고 막 손익계산서, 재무상태, 재무제표 뭐 이런 걸 전부 다 뭐
음, 음,
알아서 설명해주는 거지?
짜르르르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입력만 잘하면 계정 잘 쓰면
응, 응, 응.
음.
이건 뭐 그냥 완전 아니 기본 중에 기본이기 때문에 회계 1급단, 2급단 사람들도 쉬운 건 다 하니까
멋있군. 어, 죄송한데 없어서.
어. 없는 사람 모르잖아.
어, 나는 몰라.
그런 거랑 관리대장 이거는 엄청 많아요. 한두 개가 아니야.
관리.
거래처별로 거의 다 있고요.
어, 어,
게다가 저희 법인이 지금 세 개라서 법인 관리 엄청 관리대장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말해줘야 될지 모르겠는데 자금 관련된 것도 있고 관리대장 많은 관리대장들을 다 관리하고 있어요.
어. 음.
<laughs> 관리대장을 관리한다.
부가세 원천세는 뭐 25일, 11일
이건 어디서 들어봤다.
그게 제일 피 터진다던데 회계 관리자 내에서는 월말 이때 신고하고 정산하고 빼주고 하는 게 진짜
기본적으로 신고하는 음,
아, 맞아. 그래서 막 야근하던데.
힘들다고.
아, 이거 해외 거래처.
그리고 이런 거랑 해외 거래처랑 소송 같은 거. 나 법학과 나왔다고. <laughs>
막 나 노동법 얘기하면 막 실망했는데.
아, 내가 소송하고 진술서 쓰고 있다니까?
약간 법무팀 일을 같이 해주고 있는 거네.
아, 내가 다 하고 있다니까, 진짜? 어, 다 보고 있고. 계약 보증은 내가 집중적으로 하는 건 아닌데, 내 팀원이 하는 건데, 그 분의 부재시에 하고 있고, <laughs> 그 분의 부재시에 하고 있고, 나라장터도 그분이 집중적으로 하는 건데, 입찰 같은 것도
벌써 나타나죠?
나 나라장터 보고 있는.
그분의 부재시
우와, 나라장터가 뭐야?
그거 나라에서 뭔가 필요한 물건
우와,
수주하는 거야, 수주하는
있을 때
신기하다.
거. 응.
우와.
입찰 들어가는 거야.
어, 음,
계산서는 뭐 기본 세금 계산서 같은 것도 다 하고 있고, 음, 어, 발행도 해주고 받기도 하고 막 그러고 있고 그냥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요.
업체나 뭐 만약에 직원분들이 세금계산서 발행해달라고 하면은 너 앞으로
음.
다 그런.
그냥 그런 업무. 나 솔직히 내 업무
아니 본인은 당연한데 다른 사람은 모르거든.
어, 그냥 그런 거 하고 있어요.
그냥 그런 거 하고 있는데
그러고 살고 있어. <laughs> 막상 내가 하는 거 이렇게 일목하게 뭐라 해야지?
어,
모르겠어.
그렇게 정리하라고 하면 잘 안 된다?
근데 이걸 정리를 잘해야 이력서를 잘 갱신하는 거야.
어, 그래서 사람들이 입사할 때, 아니, 퇴사할 때, 그 평소에 조금씩 뭐 이렇게 기록을 해놓으래, 노트에.
음,
자기가 뭘 하는지 나중에
맞아 맞아.
음, 맞아 그래야겠다.
이력서에 쓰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난대.
수첩 같은 거 들고 다니긴 해요.
어, 어.
6시에 퇴근을 하죠. 제일 좋은 게 저는 1시간을 좀 덜 근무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잠깐만.
8시간 근무?
어, 이거 좀 이상한데?
10시부터 6시.
내가,
10 to 8.
10 to 8?
아니 아니요, 10 to 6.
6?
내가 5시 반에 퇴근하는데 나보다 30분밖에 차이 안 난다는 건 이거 이상하네. 이거 2시간 차이 나는데 앞엔 2시간 차이라고 뒤에는 30분 차이 나면 이거 약간 이상한 것
1시간 덜 하시는 거.
근데 좀 근무 시간이 짧고 그다음에 6시에 퇴근을 해서 7시 안에 들어가요.
같은데. 어, 와, 대박이다.
퇴근 야호!
뭐야?
음.
<laughs> 넘어가.
그리고 7시부터 8시까지는 TV 보면서 내 힐링 시간, 저녁을 먹고 강아지 또 뒷바라지를 해요. 그리고 8시부터 8시 반까지 청소나 설거지 같은 걸 좀 하고 8시 반부터 10시까지가 거의 내가 좀 그래도 뭔가 하는 시간인데 요즘은 좀 이력서를 갱신하고 있는데
어, 어, 알파 이런 거 해?
하려고 하는데 공부를 하려고 하지만 잘 못함. 잘 안 돼.
나랑 똑같아.
써있잖아.
무슨 공부해?
중국어 책 사서 하려고 맨날 이제는 책은 사놓고 앉아는 있어.
아, 맞아. 어제 느꼈다. 어, 어,
근데 한 세 줄 읽다가 아 오늘은 그만해야겠다.
<laughs>
어.
한 세 번 따라 읽어.
그러다 보면 남자친구 전화 와.
막 하다가 그러다가 아 귀찮다 TV나 봐야겠다. 이게 너무 심해가지고 요즘 좀 다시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이력서 요즘 좀 이직을 해볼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보고 있어요.
이력서 갱신 해야 돼. 아, 진심 해야 돼. 어.
그리고 11시, 10시부터 11시까지는 드라마를 보거나 핸드폰으로 뒤적뒤적거리고 그러다가 11시에 자요.
이게 알파의 하루였습니다.
난잡해.
이제 브라보 차례. 브라보.
브라보는 무슨 일을 하시나요?
저는 프로젝트에 속해 있는데 거기 안에서 문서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일어나세요.
저는 일단 출근이 8시여가지고 6시에는 일어나야 응.
진짜 빨리 일어난다.
그래서 죽을 것 같아요. 만약에 12시를 넘겨서 자면은 진짜 죽는 거야. 막 1시, 2시에 잠들고 이러면은 진짜 4시간밖에 못 자.
근데 그 시간에 자긴 한다는 거.
아, 어, 어.
가끔씩. 그지?
왜냐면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갈 때 늦게 자잖아요, 우리가 주말에.
어.
그러면 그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갈 때 잠들기가 진짜 힘들어.
적응이 안 되지. 시차 적응.
어, 그래서 그때 한 2시쯤 자거든요. 그럼 4시간 자는 거야. 나는 맨날 죽는 거야.
<laughs> 후회.
쌍꺼풀 처져. 어, <laughs> 나만 그런 거 아니었구나.
다음날 후회. 월요일부터 수요일이 힘들어. <laughs>
맞아, 똑같아.
아, 맞아.
그래서 6시 일어나고
6시에 기상을 해서 6시부터 7시까지 화장을 하고 씻고 7시부터 8시까지 보통 한 7시 45분이면 와서 이제 부장님한테 인사하고
씻습니다. 응. 7시 45분에 도착이야, 회사에?
어.
7시 45분이면 조기축구의 아저씨들이 축구 차는 시간 아니야?
미쳤냐?
와, 진짜 시간 너무 빠르다.
와.
아, 일단 8시에 오면은 메일함을 비운다.
아,
아,
다들 공감하지 않아?
그거 있잖아. 볼드 처리돼 있는 일상
어, 다들 공감하지 않아?
와,
메일.
그것도 그렇고 메일함 전체 용량이 1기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맞아, 맞아. 어, 나도.
너무 적다.
그래서 아 진짜?
너무 적다, 진짜.
기본 10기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근데 기가마다 돈이 달라.
어. 그지?
이 직원들한테 주는 그 기가가 돈이야.
어, 어,
응.
그지? 근데
어, 아
그래가지고
너무 적다.
진짜?
난 3기가 그래도.
1기가 너무하다.
우와.
우리는 막 영상이 오가고 막 이런 게
우린 영상 같은 거, 우린 다
아, 우린
있어가지고
문서.
영상이 없어.
안 돼, 안 돼.
우리 3기가.
그래서 이제 8시 오면은 메일함을 비워줘야 돼요. 그 다음에 저희는 아웃룩을 다들 아웃룩 쓰지 않나?
나 알록 안 써.
어, 우리도 우리
아 진짜요?
나는
아웃룩은 광고주랑만.
그래서 1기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웃룩에 항상 옮겨놔야 되는데 9시부터 10시까지는 이제 제가 하는 프로젝트에서 왔다 갔다 하는 성과품?
어, 어, 어. 대박이다. 본격 업무다.
성가품이 뭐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회사에서 그 저희가 해외에다가 공장을 하나 짓는 거에 제가 프로젝트를 하는 거라서 공장 안에서도 뭐 예를 들어 전기팀에 뭐 뭐를 하나 달면은 그거에 관해서 설명해주는 그런 문서를
음,
약간 task 보고 같은 거네.
어 거기에 해당하는 PDF 파일 이런 거를 막 쑤셔놓고 그걸 이제 저기 해외에 전달하고 그거를 회신을 받으면 저희가 다시 접수하고 그런 문서를 다 관리하는 일을 하거든요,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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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커뮤니케이션을 해주는 사람이니까. 음.
거의 똑같아요. 제가 하는 업무는 열심히 한 다음에 10시까지.
음,
10시까지 기존의 사람들이 해외에서 지금 진행했습니다 하고 온 것들을 업로드를
그렇죠. 어.
음,
해외랑 시차가 있어가지고 밤 사이에 온 거를 막 정리를 해야 돼요, 저희가.
그룹에다가 올려주는 거지. 자식들.
정리를 10시까지 하는 거예요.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을 먹어요.
음.
1시부터 이제 또 똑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계속 이제 어.
성과품 업로드하고
성가품.
1시 되면은 이제 해외도 이제 연락이 지들도 일어나.
잘 시간 아니야? 응. 아, 이제 일어나?
이게 약간 낮밤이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얘들이랑 막 뭐 오류사항 점검하고 계속 어 맞아 맞아 맞아
수정해주세요. 이 부분은 잘못 나갔어요. 이렇게 하면은
오류개선 노가다.
잘못 나가서 오류 개선 저희는 거의 노가다고 성과품 업로드 하면서 이제 협력업체가 뭘 잘못하면 너 왜 이거 잘못했냐 다시 보내라 하면서 그런 걸 계속 반영하고 한 다음에 이제 열심히 일하고 5시 반에서 6시 사이에 퇴근을 해요.
계속 커뮤니케이션 이것도
음,
집 가는데 또 1시간 걸리니까 7시에 집을 도착해서 저녁을 먹는 거예요. 저녁 먹고 이제 공부를 하는데 제가 지금 이직 준비 중에 있어가지고
역시 3년차, 2, 3년차 되면은 이직을
해야지.
네, 너무 다니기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이제 무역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하다가 이제 한 9시까지 하면은 이제 약간 현타가 오면서
어떤 현타죠?
아 도저히 글씨가 머리에 안 들어간다.
아,
<laughs> 근데 이제 유튜브를 쓱 봐.
알지, 알지, 알지.
카톡은 잘 읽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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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안 읽혀.
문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보다가 아 유튜브에 또 뭐가 나왔나 우리 구독자 수는 얼마나 있나 댓글이 뭐가 달려나를 보다가 이제 그렇게 한 시간이 흘러요.
38명.
진짜 신기해. 공부할 때는 한 시간도 안 가는데 또 유튜브를 보고 이제 우리 계정으로도 들어가서 유튜브 보고 제 계정 개인 계정도 들어가서 막 유튜브
뚝딱뚝딱. 어. 음,
다른
보다가
음.
유튜버분들 댓글도 남기고.
댓글도 좀 남기고 좀 배우고 그렇지 한 시간 놀고 어 뭐지 공부할 시간보다 더 많이 놀았네.
그러다가 다시 또 현타가 오는 거야.
순삭, 시간 순삭.
그래서 다시 갑자기 10시부터 마음을 잡고 공부를 하려는데 엄마가 씻으라 그래. 11시 씻으면 갑자기 남자친구 전화가 오는 거예요.
씻었으니까 자야지.
또 전화를 해. 30분 동안 전화를 해요. 그럼 이제 그렇지 11시 반인가 그러면 스킨 안 발랐네 하고 바르다가 12시가 되는 거예요.
에라이 모르게 자자 일단.
<laughs> 그래서 12시에 자요.
브라보의 하루.
하루였어요. 수고했어요. 이미 일을 하고 온 느낌이야 또.
아우, 맞아.
진짜 내가 거기 들어갔다 온 느낌이야.
왜 갑자기 피곤하냐?
그 일 한 바퀴 돌고 왔어.
어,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졌어.
어.
매일함 격공했다.
<laughs> 찰리 차례입니다.
네.
네, 찰리는 무슨 일을 하시고 있나요?
저는 광고회사에 다니고 있지요.
음,
광고회사 되게 힘들다고 들었어요. 잘은 모르겠는데.
맞아. 일이 되게 많다고.
야근이 많고
야근 많다고 들었고.
응.
토할 것 같고. 일단 저는 회사가 9시 반, 6시 반 근무인데 좀 일찍 가요. 9시 10분까지 가요.
음,
그래서 7시에 기상을 하면은 뭐 밥 먹고 출근 준비하고 지하철 타고 9시 조금 넘어서 도착을 하면은
<gasps> 일찍 간다.
음.
어,
다른 데들은 9시부터 보통 일을 하잖아.
하죠. 그쵸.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광고주한테 연락이 계속 오는 거야. 컨텐츠 업로드는 잘 됐는지. 저는 9시 반부터인데.
9시부터니까, 어.
어, 아침부터 따로.
그래서 그거를 제가 먼저 전화를 받거나 제가 뭐 메일 또 막 갑자기 열어봤으면 이걸 빨리 처리를 하는 게 있고.
음,
그래서 아무튼 출근하자마자 보통은 커피를 타 마시고
음,
음,
아메리카노 하루를 살기 위한
음.
맞아.
그거고, 9시 반 이제 제대로 된 정식 출근 시간이 되면은 이제 정식으로 이게 매일매일 올라가야 될 컨텐츠가 업로드가 돼야 되니까
정식 시작됐네. 음,
어, 우와.
그거를 이제 업로드를 하죠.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광고주 계정에다가 업로드를 하고 매일 주
음. 매일 업로드를 해요?
우와, 신기하다.
5일.
아, 진짜 일주일에 한 번 뭐 이게 아니라 맨날?
바쁘겠다. 지금 엄청 봤는데 여기서 봐도 바쁘겠다.
바쁘겠다, 그럼.
그래서
이미 지금 나 들어갔어. 여기 들어갔어.
그지?
나 일하고 있어, 지금.
일,
<laughs> 앉자마자
<laughs> 나 일 제작하고 있어.
맞아.
짠 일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뭐 업로드를 간단히 했으면은 이제 팔로우 현황, 광고주의 오늘의 페이스북은 인스타는 유튜브는 얼마나 팔로우가 늘었는지, 다른 경쟁사는 얼마나 늘었는지 체크를 해서 이걸 이제 대리님한테 전달을 해드리면 광고주한테 전달이 되는 거죠.
어, 음, 어,
이제부터 10시부터 본격적인 업무가 시작이에요.
본격적으로, 어.
우와.
이제 컨텐츠가 매일 나가다 보니까 그 컨텐츠에 대한 광고주의 피드백이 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부분에 뭐 오탈자가 있다거나 이
음,
음, 음,
부분에 대해서 뭔가 방향이 좀 다른 것 같다 하면은 이 부분 수정해주세요 라고 오면은 그거를 수정을 또 제작팀에 요청해야 돼요.
음.
적을 때는 그러니까 한 번만에 바로 컨텐츠 업로드가 진행이 되는 게 있는데 진짜 막 짜잘한 걸로 수정이 너무 많았을 때는 제가 겪어본 바로는 5번까지.
음. 왔다 갔다 할 때가 있겠네. 음, 왔다 갔다. 제작팀이랑
아, 그래서 여기 5차라고 써 있는 거야?
최대 5차까지는 수정을 해봤던 것 같아요.
5차를 몇 시간 동안 하는 거예요? 하루 종일?
하루 넘어갈 때도 있고 하루 내내 붙잡고 있을 때도 있고.
우와. 아, 왔다 갔다. 이게 계속 수정.
왜냐면은 delay가 있으니까 그분이 나한테 준 정보랑 내가 확인하는 시간 또 전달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아, 그치.
그래서 최대 많았을 때는 컨텐츠 수정 광고주한테 5번은 간 것 같고.
우와.
그래서 오전 시간에는 컨텐츠 업로드했고 팔로우 현황 체크했고 뭐 광고주 피드백 온 거 수정하고 하는데 오전이 끝나버리는 거야.
음.
나는 매일 올라갈 컨텐츠가 있는데 아직 못 썼어. 시작도 못했어요.
어,
그래서 밥을 12시부터 1시까지 팀원분들이랑 먹어요. 이제 1시부터 3시까지 컨텐츠 매일매일 나가야 될 컨텐츠에 대한 걸 작성을 하면서 그 컨텐츠가 어떤 관련 내용인지도 미리 검색도 해보고 그걸 이제 기획을 하는 거지.
음,
만약에 8월 중 8월 15일 때쯤에는 9월에 대한, 그러니까 9월에는 뭐 추석이 있고 어떤 이슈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발행을
음,
아, 추석에 관련된.
했으면 좋겠다.
음,
그리고 뭐 광고주가 어떤 신상품을 낼 거라는 걸 알면은 그걸 또 홍보를 할 만한 걸 미리 넣는 거지.
아, 광고주가 광고를 우리가 해줄 거니까 그 업체 얘기하는 거야?
음.
응.
근데 나 궁금한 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추석 같은 걸 어떤 뭔가 있을 거 아니야.
신기하다.
그러면 광고주가 전체적인 걸 짜서 이렇게 좀 손을 보는 거야? 아니면 아예 그냥 무에서 만드는 거야?
약간 그런 류가 있어. 광고주의 상품을 홍보하는 게 있고 광고주의 SNS를 홍보하기 위해서 그냥 일반 우리 정보 컨텐츠
응. 아, SNS. 어.
아,
같은 거 있잖아. 예를 들어 추석에 어떤 게 할인을 뭐 KTX 할인 뭐 프로모션 있으면은 그런 거 알려주고 우리가 정보성 컨텐츠도 만들고 광고주에 대한 상품 소개하는 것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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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재밌겠다.
있는데 이제 아무튼 매일매일 올라가야 될 컨텐츠에 대한 걸 내용을 작성을 하면은 일단 1차적으로 내부 피드백을 받아야 돼.
야,
내가 아직 사원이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대리님한테 제출을 하면은 컨펌이 나면은 이제 제작팀이 요청을 드리는 거지. 저 이런 컨텐츠 올라가니까 이거 디자인으로 제작해주세요 하고 넘어가는 거야.
어, 어,
그거를 매일매일 주 5일, 주 5개.
음.
야,
이제 3, 4시. 3, 4시는
최고로 졸릴 때.
완전 졸릴 때.
응,
졸리지.
진짜 뭘 키보드로 두드리고 있는데 내가 엄지로 두드리는지 새끼로 두드리는지 모르겠어.
맞아.
나중에 눈 뜨고 보면 깜짝 놀랐어.
<laughs> 막 스크롤 맨 밑에 내려가 있고.
맞아.
제일 졸릴 시간인데 아무튼 보통 이 시간에 회의를 하거나 아니면 팀원분들이랑 메신저로 떠드는 거지.
음, 응,
음,
방구 같은 얘기하면서 이상한 얘기하면서 수다를 떨고 이제는 다음 4시부터 5시 사이에 이제 광고주랑 대행사한테 연락이 많이 와.
그치. 응,
광고주한테는 그 컨텐츠 피드백도 전화로 오기도 하고 메일로 오기도 하고.
어, 그치.
음.
주로 반영을 많이 해줘야겠네. 해달라는 대로.
맞아 맞아.
음.
와, 일 진짜 딱 봐도 야근 엄청 많이 할 것 같이 생겼어.
아니, 그러니까 딱 보여. 이게 재밌어 보이거든, 솔직히.
어,
그냥 모르는, 듣기만 하면 뭔가 이렇게 만드는 거니까
남일이 제일 재밌어.
응. 왜냐면 난 노가다만 하는 거야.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이게 보여.
응.
그게 일로서 잘해야 되니까.
야근각.
그래서 광고주뿐만 아니라 대행사를 또 우리도 광고 대행사지만 대행사가 또 있어.
음, 음.
짜잘한 거 맡길 거 아니야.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다른 기술적인 부분이 다른 거면 대행사에 맡기는데 그래서 광고주랑 대행사랑 뭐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 끝났으면은 이제 또 무한 수정, 무한 작성.
어. 어.
엄청 수정, 작성, 수정, 작성 하고 그래서 원래는 6시 반 퇴근이지만
8시에 퇴근해? 아, 헉, 진짜 열일한다.
바쁠 때는 8시에 퇴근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다 보니까 못한 일을 이제 8시 정도까지는 또 매일매일 야근을 하는
진짜.
퇴근을 하고 저도 요새 공부해요. 공부를 해가지고
야, 역시 모든 사람.
어떤 공부하세요?
검색 광고라는 시험이
아,
어, 나 알아.
있는데 그거 합니다. 그거 퇴근할 때 지하철에서 기출문제 풀고 집 와서도 오답 노트 하고 그렇습니다.
어, 나도 요새 인강 들어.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책도 읽고 일기도 쓰고 혼자 사색도 하다가
사색.
나도 혼자 생각 많이 해요.
나도 사색 많이 해.
인간적으로 11시부터 자야 되는데 못 자.
어, 맞아.
맞아.
딴짓하냐고.
뭔가 딴 생각도 하고 메신저도 하고 하다 보면은 그렇게 하루가 끝납니다.
맞아. 맞아. 잠이 오니?
아휴, 다들 하루 속에 들어갔다 왔어요.
힘드네요.
다.
뭔가 일하고 온 기분이라서 어, 피곤해,
아니, 나 분명히 왜 여기 있는데 이미 일한 거 같지?
회사 책상이 생각나.
갑자기.
어, 그거 나 그 회사 내 자리가 떠오르고 또 본 적도 없는 찰리와 브라보의 책상까지 상상했어.
나도. 어.
<laughs> 뭔가 그냥 내 멋대로 상상을 해.
내가 야근한 기분이 들었다.
어,
아, 수고했어요. 어떻게 직장인들이 뭐 하는지 궁금했을 분들한테
음.
맞아.
약간은 도움이 됐는지
또
음,
모르겠네요.
여러분 직장인들 분들의 또 하루는 어떨지도 궁금하고,
맞아요. 다른 분들도 궁금하고
맞아.
다른 분들도 어떨지 궁금하고 비슷하지 않을까요? 그래도 저희랑?
약간 뭐
음. 또 취준생 이런 분들한테 작은아마 도움이 됐으면.
비슷하겠죠. 모든
힘듭니다.
맞아.
모든 직장인 취준생 화이팅!
화이팅.
<laughs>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든 것이다.
화이팅!
<laughs>
쉬운 게 하나도 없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 꾹꾹.
꾹꾹!
안녕.
안녕!